이번 연극 데스트랩 티몬스테이지 사회를 맡은 안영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를 아시는 분들은 몇 분 아시겠지만 저는 이 공연의 제작자입니다. 저는 그리고 공연 유튜버이기도 하고 공연을 여러분들처럼 사랑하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티몬스테이지의 사회를 계속 꾸준히 보고 있는 티몬스테이지의 ambassador이고, 왜 이 아보카도, 원래 아보카도 이 탈인데 마스크를 쓰고 있으니까 약간 앵그리버드 같은 그런 느낌이, 예, 화난 아보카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이 탈을 쓰고 있냐면은 이 오늘 행사가 매우 특별한 행사입니다. 티몬스테이지가 처음으로 관객 여러분들의 요청 이런 것 때문에 앵콜로 한 번 더 오늘 이렇게 준비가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티몬스테이지에 감사함을 전해드리고 제가 이렇게 특별한 탈을 쓸 수 있게 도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미리 안내 다 받으셨고 아시는 것 같아서 지금 이 순간부터 오늘 공연 끝날 때까지, 오늘 행사 끝날 때까지는 모두 사진 촬영이 허용이 됩니다. 단 포토타임이 <clears throat> 목이 너무 쪼입니다. <laughs> 아보카도가 좀 쪼여요. 포토타임이 따로 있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배우분들 나오실 때 사진은 찍을 수 있지만 박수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좋은 사진 많이 찍으셔서 티몬스테이지와 샵 티몬스테이지 이런 거, 예, 데스트랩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 6월 20일까지 공연되니까 많이 홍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렸지만 배우분들 다시 모실 텐데 여러분들 큰 박수로 약간 그런 아카데미 시상식 이런 거 있잖아요. 예. 막 그 끊이지 않는 박수 소리, 막 배우들이 아 됐다고 해도 계속 막 박수 나오고 막 이런 거, 이런, 예. 막 감동적인, 막, 예. 티몬스테이지, 예, 감사합니다. 자, 오늘 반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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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전을, 예, 보여. 예, 예, 이것도 반전으로, 예. 오늘 열연해 주신 데스트랩 배우분 5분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예. 좀 앞으로, 예, 편하게. 예. 네, 아, 박수가 끊이지 않네요. 예. 아, 이제 그만하셔도 됩니다. 아니, 제가 그만하라고 해도 계속 쳐주니까 아까 그런 얘기, 예. 이제 그만하셔도 됩니다. 예. 말을 너무 잘 들으시네요. 자, 너무 수고하셨고 오늘 티몬스테이지 통해서 오신 우리 기세중 배우님이랑 조영규 배우님은 그날 이거 할 때 우리 지혜 배우님도, 예, 있었지. 그날 일의 결과의 오늘 회차입니다. 예.
네, 자, 한 분씩 우리 티몬스테이지 관객분들에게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침체기를 겪고 있는 중년의 극작가 시드니 브륄 역의 조영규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공의 눈이 먼 클리포드 앤더슨 역할 맡은 기세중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 남편을 잘못 만난 <laughs> 아니고요. 네, 마이라 브륄 역의 이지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파장으로 모든 걸 느낄 수 있는 헬가 텐 돌프 김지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극작가가 되고 싶은 변호사 포터 밀그림의 선한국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그 이제 본인 역할과 소개 잠깐 해주셨고, 사실 이 대본에는 있는데 처음에 인사하실 때 같이 하면은 내내 말씀하실 기회가 별로 없으실 것 같아서 일부러 잘랐습니다. 오늘 오신 관객분들한테, 티몬스테이지 통해서 오신 관객분들한테 감사의 인사 아주 간단하게 이번에 선한국 배우님부터 조영규 배우님까지 이렇게 간단하게 한마디씩. 예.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네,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냥 가족들한테 이야기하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네, 잘,
편하게 편하게.
네, 편하게. 네, 티몬스테이지에서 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고맙습니다.
아, 네. 가족들 와줘서 고맙고 <laughs> 가족들. 아, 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귀한 시간과 귀한 걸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족 여러분 덕에 오늘 즐겁게 공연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또 뵙겠습니다.
네, 그리고 공연을 워낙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라 시간이 많지 않아서 배우분들에게 공통 질문 하나 정도를 준비했는데 대본을 사실 미리 한 번씩 보여드렸어요. 질문에 대한 이해가 힘드시면 지금 설명을 좀 부탁하시면 되고, 질문은 그렇습니다. 본인이 직접 평소에 아니면 오늘 급하게라도 내가 생각한 2막짜리 스릴러를 쓰게 된다면 누구와 쓰고 싶은지, 또는 진짜 내가 생각해둔 2막짜리 스릴러가 있다, 뭐 이런 시놉시스, 뭐 이런 게 있으시면 한마디씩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좀 편하게. 이번에는 다시 조영규 배우님부터 이렇게 쭉. 네.
네, 저는 뭐 다른 건 잘 떠오르진 않았는데요.
네.
갑자기 불현듯 든 생각이 아까 분장실에서 잠깐 얘기를 했는데 저희 공연이 이 마지막에 엔딩이 끝나고 나서 우리 마이라 했던 이 이지현 배우님이 이 난로에서 나오면서 다시 한번 대미를 장식해주는 스릴러는 어떨까라는 생각을 잠시 해봤습니다. 네.
시리우스 블랙. 네, 시리우스 블랙.
네, 여러분 배우분들의 생각에 대해서 그 생각은 옳다 그르다가 아닙니다. 그냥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예. 좋네요. 네.
아, 네, 저는 2막짜리 스릴러 만약에 써야 된다면 저기 포터 밀그림 씨와 한번 인기가 아마 많을 거예요.
아, 예. 너무 좋아하지 마요.
그럼 이유를 하나씩 좀 하자고.
예, 예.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뭐 이거는 뭐 누구의 험담이나 그런 거는 아니지만 뭔가 좀 쉽게 쉽게 이제 원하는 소스를 뽑아 먹으면서 좀 돈도 뽑아 먹고 심부름도 시키고 그래서 좀 마음대로 이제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한국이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이제 캐릭터가 이제 포터 밀그림 씨가 그러니까 네, 그래서 저는 포터 씨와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좋은 거죠?
네, 지금 굉장한 인기를 갖고 계신 거고요.
아마 이렇게
웬만하면 캐스팅 되신다는 얘기입니다. 예. 배우로서는 좋은 겁니다. 네. 지현 배우님.
저도 처음에 그 질문을 받고 저기 포터와 톰 소여의 보험을 완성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오늘은 정말 딱 죽자마자 아, 마이라가 다시 살아나서 <laughs> 네, 다 내가 다 계획한 거였다라는 것도 재밌겠다라는 생각을 <laughs> 네, 그 생각을 잠깐 했어요.
아, 큰 그림, 마이라의 큰 그림으로. 네, 저는 응원합니다. 그 대본.
아, 네.
예.
네.
네, 지혜 배우님.
저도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 해공을 보신 분들도 계시고 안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거기서 영감을 받았어요. 2막짜리 스릴러고요. 요는 하프가 <laughs> 주인공인 2막짜리 스릴러인데 1막은 코드 블루, 그리고 2막은 코드 다홍, 이렇게 <laughs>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내용이 궁금하신 내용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해화로운 공연 생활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시면 됩니다.
네. 네.
예. 이분 캐릭터가 되게 특별하다는 거.
이분이 주인공인데.
예, 네.
저도 잘 몰라요.
한국 배우님.
예, 저는 다 글 쓰고 싶고요. 글 쓰기 싫은 사람이 생겼어요, 오늘.
아, 예. 네.
예, 같이 글을 쓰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세중이 형이랑 같이 쓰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옷이 남아나지 않을 것 같아요.
아, 예.
금방 키워주셨어요.
옷이 글 같이 쓰다가는 옷이 남아나지 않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오늘 저 조끼가 당하고 있었을 때 안에서는 웃음소리가 좀 나고 막 당황하고 이렇게 되는 것 같았는데 밖에서 의상 선생님만 혼자 이 전체 공간에서 의상 선생님 혼자만 인상을 쓰고 저 와이셔츠가 찢어진 거냐 조끼가 찢어진 거냐 저거에 대해서 굉장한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여하튼 매번 무대 위에서 진짜 혼신의 힘을 다하는 배우분들 대단해 보입니다. 예. 박수를 잠깐 요청해도 될까요? 예. 더불어 이런 날을 티몬스테이지 회차에 해주셔서 티몬스테이지에서는 굉장히 좋아하고 있습니다. 기억되는 회차가 될 것 같다고 합니다.
다행.
자, 이제 저희가 선물을 아주 간단한 걸 준비했는데 어려운 시국에 이렇게 객석을 가득 채워주신 관객분들을 위해서 총 두 분을 추첨해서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선물은 지난 그 티몬의 live commerce 방송, 제가 이제 이거 하고 나왔었던 그 방송에서 조영규 배우랑 기세중 배우가 퀴즈를 맞추고 받은 경품과 똑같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오.
하나는 그때 아보카도 body pillow, 이게 그냥 큰 인형, 예, 인형이고요.
인형.
또 하나는 아보카도 마스크. 예.
마스크팩.
거기에 우리 조영규 배우와 기세중 배우의 각각의 사인이 하나씩 들어가 있는, 예. 요거를
안 하셨다는데요?
처음 듣는 얘긴데요.
해드리면 되죠.
저기 선물을 받아가실 때 분명히 사인이 되어 있을 겁니다.
아, 그렇죠.
예, 예.
끝나고 잔업.
예. 뭔가, 예, 일이 있었을 겁니다. 예. 딱 두 분 추첨할 거고요. 배우분들 중에서는 지금 데스트랩 티몬스테이지 세 번 다 출연해주신 이지현 배우님이랑 김지혜 배우님 추첨 두 분이 하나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요거는 선한국 배우님이 좀 들어주시고요.
선한국이요.
예, 네, 선한국 배우님이 들어주시고요. 잠시만요. 예, 이렇게. 예. 자본주의 아시죠? 예. 예.
뽑으세요. 하나 뽑아서 불러주시죠.
네. 자, 먼저 우리 지현 배우님이 뽑아주신 게 조영규 배우님의 선물.
아, 네.
네, body pillow, 예, 인형.
오.
예.
네. 1층 I열 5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저기, 예, 저쪽에 있어요. 예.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마 이게 엄청 커요.
네. 매표소에서 받아가시면 돼요. 조영규 배우님 사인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예, 없으시면 저희한테 말씀하시면. 예. 자, 다음 지혜 배우님.
오! 오!
뭐가 오요?
그냥.
처음 봐가지고.
<laughs> 예, 아, 처음 봐가지고.
네. 2층
2층, 오.
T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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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데스트 T열, T열. 예.
T열 1번.
1번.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손 들어주세요.
저기, 저기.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기세중 배우님 사인이 있는 마스크, 예, 받아가시면 됩니다. 축하드립니다.
마스크 팩이요, 마스크.
아, 마스크.
마스크팩.
아, 마스크팩.
마스크.
예. 이게 마스크.
아, 이게 마스크.
예.
마스크팩.
피부를 좋아지게 하는 마스크팩.
좋아지게. 예. 아보카도.
아보카도. 예.
예. 수분 많다.
예, 먹으면 안 돼요. 네. 한국 배우님, 예, 아니.
아니.
아쉬우시면 하나 추첨해서 본인 선물을 주시면 되는데.
뽑고 싶어요.
제 선물을요?
예.
예.
아, 진짜 뭐, 진짜로?
아니요.
예, 죄송합니다. 이거 진짜 진짜 장난이었습니다.
농담이고.
예. 예. 놀래라. 자, 이제 모든 그 선물 드릴 것도 드렸고 인사 말씀도 간단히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오신 분들한테 마지막 인사는 이 그 원 캐스팅으로 오늘뿐만 아니라 내내 고생하고 계신 선한국 배우님이, 예, 마무리로 인사.
저요? 저요? 아, 박수 안 쳐주셔도 돼요. 박수 아니요.
저 이런 거, 저 땀나요. 이런 거 부담스러워서 오늘 너무 와주셔서 감사하고
마이크 줄을 이렇게 감고.
제가 좀 불안해갖고 이런 거 안 해와가지고요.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게 코로나 시국에 와주셔가지고 찍지 말아주세요. <laughs> 아 근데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티몬 많이 사랑해주시고 이거 해야 되죠?
잘했어. 네.
티몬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 데스트랩도 많이 사랑해주십시오, 여러분. 저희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 정말 방역도 예쁘게, 아니 철저히 잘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이 더 많이 사랑해주시면 저희 더 열심히 행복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자, 배우들 잠깐 모이시고 제가
네.
요거 하는 포토타임이 따로 없어서 제가 요 마지막 멘트 읽는 동안 사진 찍으신 분들 좀 이쁜 사진 찍으실 수 있게 약간씩 이렇게 좀 포즈를 좀 취해주시면. 네. 자, 오늘 별도의 포토타임은 없습니다. 이제 마무리 여러분들이 해야 될 시간입니다. 자, 배우들 알아서 눈치껏, 네, 자, 네, 자, 네. 어려운 시기에 항상 티몬 스테이지 객석을 가득 채워주시고 색다른 포즈 좀 해주시고요. 예. 데스트랩에 큰 성원 보내주신 관객분들께 티몬을 대신하여 고개 숙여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맞나요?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요. 이제 공연은 어디? 티몬에서 만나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